일단 수레그 사용을 해봤습니다. Overlord 옵션도 싹 보니까 어차피 딜러긴 해가지고 뭐 우코랑 공증, 그 다음엔 뭐 장탄 아니면은 크와 크댐? 요 정도가 맞지 않나 싶어요. 그 외에는 뭐 딱히 스킬 우선순위는 이 스킬보다는 1스킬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이거 10렙 찍어줬습니다. 1스킬 여기가 이제 공증이랑 우코댐증 있어서 이거 엄청 크죠. 이거 35%인데 우리 옵션 2개 값. 이것도 10렙 찍어주고 싶은데 스킬칩이 없어서 일단 7렙으로 넣고, 버스트는 10렙. 버스트 딜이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버스트도 웬만하면 10렙 찍어주는 게 맞고, 내가 기존에 생각했던 솔레 덱 같은 경우에는 리타, 크라운, 헬름, 클로틴, 일레그 이렇게 쓰는 거였는데 이렇게 가져갔을 때 딜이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클로틴 대신에 클루드 넣으면 얼마나 딜이 더 셀까 해봤는데 뭐 119억 되게 잘 나와버려가지고 마음이 싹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1군 덱은 이걸로 갈 것 같아요. 이번에 솔레 같은 경우에 1군 덱은 이걸로 간다. 2명, 3버 2명, 3버 3명 이렇게 해서 둘 다 해봤는데 그냥 3버 3명 가져가서 모아서 쏘는 게 더 셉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1, 2, 3, 3, 3으로 가줍시다. 이 말은 즉슨 누블랑이나 티아나가 마스터 앵커랑은 쓰기가 좀 힘들다. 그렇게 쓰는 것보다는 뭐 크라운 쪽이나 아니면은 그렇게 쓰는 게 더 세다. 웬만하면 크라운 쪽에 넣읍시다. 그리고 순행 우코댐증이 있으니까 크라운 쪽에 넣어서 쓸 거면은 당연히 뭐 헬름, 컨시 이런 애들이랑 같이 가야겠죠. 아, 그리고 딜이 아까 보니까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. 헬름이 차이를 보면은 헬름은 공격력이 29만인데 일레그가 지금 23만 8천이거든요. 거의 한 20% 정도 차이가 나니까 그거 감안하면은 되게 센 게 아닌가. 그래서 뭐 별로 사용 후기라고 할 것도 없어요. 너무 직관적이고 간단해가지고 조합은 이렇게 가면 되고, Overlord 옵션도 아까 다 말했죠. 우코, 공증, 장탄 혹은 크댐 요 정도. 아, 살짝 귀찮은 점이라면은 그냥 플레이할 때 계속 스택 확인하면서 13stack 쌓일 때마다 버스트 날려주는 건데, 이것도 뭐 크라켄 쪽에서 뭐 어려운 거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이것만 신경 써주면 되는 거니까. 그리고 클루드랑 같이 가면 좋은 게 클루드가 버스트 의존도가 낮아가지고 클루드 버스트 대신에 얘 13stack 쌓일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이거 쏴주는 게 훨씬 좋죠. 일단 토템적인 성능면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명함은 가져가 줍시다.
<laughs> 도로시도 마찬가지였는데 어쩔 수 없죠. 둘 다 한정이라서 둘 다 이제 최소 명함은 가져가야 돼요. 이번에 안 가져가면은 진짜 뭐 언제 가져갈 수 있을지 기약이 없기 때문에. 심지어 두 개 다 성능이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아 이거 한정을 이렇게 내도 되는 건가 <laughs> 싶긴 한데 뭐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나. 나중에 크라켄 이거 챌린지 모드 열리면은 그때 가서 또 잘 쳐봅시다. 그때 가서 뭐 또 덱이 또 달라질 수도 있는 거고. 실제로 막상 쳐봤는데 얘가 물솔레다, 안 아프다 얘가 때리는 게, 그러면 또 덱이 바뀔 수 있는 거라 그때 가서 또 확인해보죠.